자, 서비스 라인 쓰시고 센터를 좀 더 오셔. 자, 출발. 자, 오셔서, 오케이. 출발. 오케이. 옆선, 옆선을 치셔. 옆선. 오케이. 또 옆선. 둘, 옆선. 오케이. 다시. 거기 서봐요. 자, 준비. 자, 곡사포 두, 두 건 두죠. 그렇지. 다시 옆선. 자, 또, 에이, 오셔서 옆선. 자, 어, 돌아서 옆선. 자, 또, 자, 또 옆선. 자, 잘하셨어. 자, 또 옆선. 오케이. 자, 또 옆선, 옆선. 오케이. 느낌의 옆선, 이렇게 옆을 자꾸 치셔. 아, 요런 느낌보다는 요런 옆, 옆의 느낌. 자, 랠리 할게요. 자, 스타트. 옆선. 오케이. 잘하셨어. 자, 옆, 또 옆. 에이. 다시. <clears throat> 자, 툭 건드려. 요 정도 높이로 치셔. 그 정도 높이로. 그렇지. 자, 또 가요. 자, 툭. 나이스. 자, 또 툭. 자, 나이스. 자, 또 툭. 나이스. 자, 거리 조절해서 서비스 라인 안에다 좀 넣어봐요. 서비스 라인 안에다가. 자, 또 가요. 에이. 둘, 하나, 에이. 자, 또 둘, 에이, 셋, 오케이, 넷, 잘한다. 자, 또 다섯, 잘한다. 자, 여섯, 에이, 나이스. 자, 일, 오, 맞춰서, 공 맞춰서. 이야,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시 좋아요. 그런 느낌으로. 자, 또 잡아놓고, 옆에 잡아놓고, 자, 옆에 잡아놓고, 에이, 하나, 오케이. 자, 둘, 에이, 셋, 에이, 자, 넷, 쏘리. 자, 또, 에이. 옆선 잡아놓고, 나이스. 하나, 곡사포, 그렇지. 자, 둘, 더 천천히 치셔. 더, 더 천천히 쳐도 셋, 그렇지. 자, 넷, 에, 자, 다섯, 에, 여섯, 에, 일곱, 에, 여덟, 에, 아홉, 에, 자, 열, 에, 열하나, 에, 열둘, 에, 열셋, 에, 열넷, 에, 열다섯, 에, 열여섯, 에, 열일곱, 에, 어서 와요. 열여덟, 에, 열아홉, 에, 스물, 에, 스물하나, 에, 자, 스물둘, 에, 자, 스물셋, 에, 스물넷, 에, 스물다섯, 에, 스물여섯, 에, 오케이. 좋아요. 이번엔 크로스로. 자, 크로스로. 자, 예, 크로스로. 자, 스무 개 완성하기. 자, 예, 자, 하나, 예, 자, 둘, 기다리셔. 예, 공이 오면 기다려. 셋, 기다려. 그렇지. 자, 기다려. 예, 자, 기다려. 예, 기다려. 그대로 갖다 대면 돼. 그렇지. 갖다도 돌려보내, 그냥. 오케이. 자, 공을 그대로 돌려보내. 예, 자, 그대로 돌려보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 쳤어요. 아, 제가 못 받았습니다. 어, 앵글각 나왔잖아요. 그죠? 게임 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갖다 대란 말이야. 팍 치지 말고. 요번에 치시다가 슥 발리를 한번 갖다 대봐요. 전진하면서 살짝 살짝. 자, 가요. 에이, 에이, 나이스. 하나, 에이, 에이, 둘, 나이스. 그렇지. 셋, 나이스. 그렇지. 넷, 잘한다. 오케이. 다섯. 야, 빨리 잘 갖다 대. 이제 느낌 오죠? 그죠? 오케이. 잘하신다. 아, 이제 저거 힘드네, 이제. <laughs> 자, 좋아요. 자, 또 툭툭 치다가, 예. 자, 하나, 툭 치고 들어와요. 예, 툭 치고 들어와. 예. 자, 또 툭 치고, 빨리 들어와. 툭 갖다 대. 그렇지. 자, 오케이. 어. 옆손, 옆손. 빨리 옆. <laughs> 자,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야. 아니야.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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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옆. 예.
자, 또 가요. 아, 재밌다. 에이, 에이, 자, 에이, 자, 에이, 자, 나이스. 자, 오케이. 나이스. 잘 쳐서. 아, 좋아요. 요번에 이제 발리를 서비스 안에다 떨궈줘. 그러면 여러 개 랠리가 되잖아. 그죠? 힘 조절해서 떨궈 주셔. 자, 준비. 자, 스타트. 에이, 자, 하나. 자, 툭, 어, 들어올라면 툭 치고 미리 도와야 돼. 옆, 그죠? 그죠? 아. 자, 또 다시. 준비. 자, 자, 툭 치고, 어, 들어올라면 빨리 들어와야 돼. 자, 툭 치고, 어, 들어올라면 빨리 들어와. 옆손 기다리고, 그렇지. 자, 또, 옆손, 그렇지. 자, 또, 옆손, 옆, 옆. 자, 또, 옆. 오케이. 발이 움직여서 잡았는데, 어, 기다려서 엉덩이 뺐어. <laughs> 아, 좋아요. 요거 두 개만 하고 마칠게요. 자, 가요. 자, 에이. 오케이. 나이스. 옆, 그렇지. 자, 또, 옆, 오케이. 또, 옆. 자, 오케이. 옆. 예, 한 번 더. 아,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어이, 아, 어이, 자, 나이스. 한 번 더 할까요? 아쉬우니까. 어. 자, 요번에 제가 한번 밀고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 한 세 개 치고 들어갈게요. 자, 하나, 자, 하나. 어, 계속 버티셔, 거기서. 자, 둘. 오케이. 자, 제가 툭 밀고 들어갔어요. 자, 옆에 사이드. 또리. 오케이, 다시. 또 해봐요. 예, 제가 세 개 치고 들어갈게요. 예. 자, 하나. 예. 자, 둘. 예. 자, 툭 치고 들어가는 거죠? 와서 옆서, 옆, 그죠? 예. 자, 또, 옆. 자, 내 몸, 옆, 옆. 자, 또, 내 몸, 옆. 예. 자, 또, 내 몸, 옆. 자, 또, 내 몸, 옆. 아, 나이스 볼. 자, 옆. 에이. 나이스. 자, 옆. 자, 또, 에이. 옆. 나이스. 자, 옆. 잘한다. 오케이.
옆, 요, 아, 헤이, 자, 요, 헤이, 아, 요, 헤이, 아, 요, 헤이, 자, 요, 헤이, 오케이. 아, 아쉽다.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시면 돼. 아, 다급하게 파워를 내지 마시고, 이제 네트를 점령해서 이렇게 랠리하고 이러면 복식은 이제 잡힌단 말이에요. 어떠나요?
아, 재밌습니다.
그죠? 예.
아,
레슨 끝나고 가끔 요거 한 번씩 해요. 예.
예, 예.
그러면 몸도 더 부드러워지고, 보기도 좋아지고 이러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예. 아유, 아, 예, 재밌다. <laughs> 아주 재밌어.